안녕하세요. 오메디약국의 손혜리 약사입니다. 오메디약국은 오가닉의 O, medicine의 medi의 의미를 갖춘 약국으로서 환자 중심의 예방의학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천연물질과 자연주의에 입각하여 약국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오메디 약국은 잠실 나루역의 아파트 단지 삼 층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내과, 이비인후과, 치과 등이 한 건물에 있어서 다양한 환자를 만나지만 처음 개업할 때부터 처방전은 적게, 그러나 상담은 가능한 위치의 약국을 개업하였습니다. 건강기능식품과 생약이 약사와 함께하였을 때 더욱더 전문적으로 될 것이며 약사의 미래의 방향도 더욱더 다각적으로 약료 중심의 전문화된 방향으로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영 시스템은 환자 중심의 저속노화와 만성질환을 약사인 전문가가 전담하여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약사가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처방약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 한약 또는 한약 제제 이런 천연 물질을 최종적으로 환자의 손에 직접 쥐어줄 수 있는 최고의 직업이라는 자부심과 기쁨으로 약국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 중심의 상담, 약료 중심, 근거 중심의 약국이 되는 첫 단추로 환자의 증상뿐 아니라 알러지 반응과 현재 복용 중인 약물, 과거 병력 등 전체적인 모든 상황을 입력하는 프로그램과 시스템을 상담실과 카운터에 갖추었습니다. 또한 전문약을 조제하기 위해 전산화 시스템과 자동 조제기계, 그리고 소아 전용 가루 포장 기계 등을 구비하여 선진화된 시스템도 구비하였습니다. 더불어 후배 약사들에게도 전문약 처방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과 한약 제제라는 더 큰 시장과 보람된 전문 상담 약사의 길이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도부터 숙명여대 약학대학과 우석대학 약학대학의 학생들을 일 년에 다섯 명 정도를 실습 학생으로 받아서 다각화된 약국의 모습을 보여주는 후배 약사를 위한 다양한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메디 약국은 지역의 주민들이 자신의 건강에 어려움이 있을 때 가장 먼저 다가와서 자신의 건강을 약사님과 상담할 수 있는 상담 전문 약국 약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약사가 약료 전문화를 실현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다각적인 방법을 모색하는 그런 발전하는 약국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